네, 지금 보여드릴 제품은 케이블 타이죠? 네, 예, 롤 형태로 되어 있는 케이블 타이입니다. 몇 미터죠 이게?
십 미터입니다.
예, 십 미터 케이블 타이입니다. 이거 잘라서 쓰시면 돼요. 아주 찍찍이 상태, 강도 좋습니다. 그리고 예, 이렇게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, 예, 저희가 수량 표시해 놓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 구매하시면 됩니다. 롤 형태의 케이블 타이입니다.